왜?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
아빠 여기 있고, 큰 누나 여기 있고, 엄마 여기 있고 확인했는데.
오빠? 언니? 근데 왜 선인장 모양이야? 싫어. 앞니가 없어? 싫어, 앞니가 없어. 앞니가 없어, 싫어. 싫어야.
츄로 너 거기 앉아있어도 어? 뽀대가 안 난다.
아이고. 싫어.
츄로 얼마나 불안했겠어.
어떡해.
아줌마한테 혼나가면서.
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, 어떡해, 싫어. 우리 츄로 맞아? <laughs> 야, 속눈썹은 또 남겨주셨어. 근데 엄마,
털을 아빠가 보니까 할 수가 없어.
여기를 너무 여기까지 너무 이렇게 갸름하게 해놓은 거 아니야?
이거 뭐 어떻게
응.
최대한 어렵다고 뭐 이제 와서 뭐 되돌릴 방법도 없어.
싫어? 가자. 엄마랑 가자, 츄로.
엄마 왔어?
아니, 화장실. 츄로 앞니가 없어.